써니입니다. 캐드 적산 물량 산출에 관심이 있어서 공부를 해보고 싶은데 동영상을 보고 공부를 하자니 동영상이 너무 많아요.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또 아, 그 어떤 방식으로 산출을 해야 될지, 네, 산출 방식을 선택하는 것도 네, 어렵게 생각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그 동영상을 제작할 때의 그 명령어들이 이제 업데이트 되면서 위치가 조금씩 바뀌고 새로운 게 생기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음, 그 구조 물량 산출은 그냥 이 방식대로 이렇게 하세요라고 다시 한번 정리하는 내 동영상을 제작해 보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이 동영상을 보시기 전에 제가 먼저 올렸던 도면 정리, 그 다음에 이제 자원 내리기, 구조 자원 내리기, 이음 정착, 자동 입력하기 이런 동영상을 먼저 보셔야 이번에 그 산출하는 기초 물량 이해가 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꼭 먼저 세 가지 동영상, 도면 정리, 자원 내리기, 이음 정착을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써니캐드적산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제가 그 공부방이라는 섹션을 다시 만들어서 이 동영상들을 거기다가 다 순서대로 모아 놓을 거예요. 그러니까 순서대로 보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도면 정리를 했고요. 그 다음에 구조 자원도 내렸어요. 참고로 저는 구조 자원의 레이어 번호를 자원의 규격으로 부여를 했어요. 그래서 이거를 기준으로 네, 그 자원 레이어를 수정을 해줄 겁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이음 정착값 넣어줄 거고요. 자, 이런 도면이에요. 이렇게 매트 기초가 있고 또 F1이라는 그 말하자면은 그 기둥 밑에 들어가는 그런 기초가 있는 그런 도면이에요. 그래서 매트 기초와 이 F1 기초를 나눠서 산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트 기초는 이쪽에 시트 산식에서 네, 매트 기초라고 되어 있는 이 시트를 복사를 해다가 산출을 할 거예요. 한글 변수와 이렇게 대괄호가 있는 거는 이 도면을 읽어서 입력을 할 거니까 보면 면적은 대괄호 1번으로 되어 있으니까 제가 요거를 1번으로 그렸어요. 1번. 네, 그 다음에 둘레, 단변, 장변도 다 이거를 읽어서 입력을 할 거죠. 자, 공제가 있으면 2번으로 그리시면 됩니다. 자, 기초 두께는 여기 보니까 1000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1.0 넣어주겠습니다. 이음 거리는 그냥 8을 놓고 사용하시면 돼요. 이거는 8m짜리 철근을 기준으로 산출을 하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간격은 이게 이제 주근 부분이 다 HD 22 200 간격으로 되어 있어요. 상하가. 그래서 다 0.2 입력해 줬고요. 그 다음에 정착값, 이음값을 넣어줘야 되는데 여기는 지금 이 시트 자체는 상부는 철근 HD 19 기준, 그 다음에 하부는 16 기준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 22로 바꿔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씩 하셔도 관계는 없어요. 앞에 두 글자만 철근 규격으로 바꿔주는 거죠. 그런데 이렇게 하셔도 되고, 여기 문자에서 캐드 시트 수정 311 이용해서 이게 222, 그 다음에 225, 앞에 두 글자 19만 22로 바꿔주는 거죠. 네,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기는 상부 정착, 일반 정착, 상부 이음, 일반 이음 값이 이제 입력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한글 변수, 그 다음에 여기 이음 정착값에 철근의 규격 이렇게 넣어줬으면 관리에서 409 이 도면을 읽고 그 다음에 이음 정착값을 읽어서 엔터를 하고 이쪽에 솔타입 문자를 선택하세요. 그러면 클릭, 클릭, 엔터를 하는 거죠. 그럼 면적, 둘레, 단변, 장변값 들어왔는데 공제는 없으니까 여기는 지금 값이 입력이 안 됐잖아요. 이것도 더블 클릭해서 0으로 바꿔주셔도 되고, 그 다음에 문자에서 캐드 문자 수정 310 해서 여기서 이렇게 바꿔주셔도 됩니다. 이게 이제 나중에 도면이 크면 굉장히 많이 쓰여요. 그래서 311과 310 사용하시는 법 한번 보여드렸어요. 자, 변수들이 다 준비가 됐으면 다시 관리에서 409 변수 박스 입력으로 이쪽을 클릭, 클릭, 엔터를 하고 이쪽 산식에다가 다시 클릭, 클릭, 엔터를 합니다. 그럼 산출이 다 됐죠? 이제 자원을 볼게요. 187로 자원 규격을 보니까 네, 지금 다 철근이 주근 부분이 19로 되어 있고요. 콘크리트 240으로 되어 있는데 제가 콘크리트 강도 270 기준으로 이음 정착값 넣었거든요. 270으로 산출을 할 거예요. 그럼 여기를 2715, 그 다음에 여기는 합벽으로 그냥 1005 합벽으로 산출할게요. 그 다음에 여기가 19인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레이어가 19잖아요. 19인데 요거를 22로 바꿀 거예요. 22. 자, 받침 철근은 그냥 13으로 하겠습니다.
네. 레이어를 바꿨으니까 속성 상속 자동 423으로 클릭 클릭 엔터 해줍니다. 자, 캐드 내용 보기로 다시 한번 볼게요. 자, 22로 다 바뀌었어요. 콘크리트는 270으로 바뀌었고요. 그럼 매트 기초 물량 산출은 다 끝났어요. 그럼 그냥 이 식대로 그냥 둬도 되느냐? 뭐 이대로 해서 이제 나중에 솔산출로 넘길 수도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요거 물량을 이제 한번 집계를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은 캐드 내역 작성 QA 445로 이렇게 집계를 해볼 수 있는 거죠. 네. 레미콘은 270 강도에 978 루베, 거푸집은 합벽으로 125 해배, 그 다음에 철근 13은 3425, 22는 24,393 메타. 네, 이렇게 이제 물량이 집계가 되는 거죠. 자, 이쪽에 이제 F1을 보니까 하부에만 보강근이 HD22가 200 간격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깊이가 달라요. F1 부분이 1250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맞춰서 제가 F1 시트를 만들어 봤어요. 자, F1 시트를 가져다가 산출을 해보겠습니다. F1은 이 콘크리트가 좀 들어가겠죠. 깊이가 달라지니까 그 차이만큼 이 전체를 이제 한꺼번에 산출을 했고요. 차이 나는 만큼 그 콘크리트 물량, 그 다음에 거푸집 물량을 더 산출을 해주고 보강근을 산출을 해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1번으로 그렸어요. 여기 한글 변수에다가 레이어 1번을 사용하려고 이렇게 시트를 만들었기 때문에 1번으로 그려놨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가 다른 F1이 말고 또 F2가 있다. 그러면 어떻게 사용을 하느냐 하면 여기서 이제 뭐 F2를 이렇게 그리겠죠. 이런 규격 F2가 있다고 하면 이게 만약에 2번으로 그러니까 다른 레이어로 그리는 거죠. 다른 부호는 다른 레이어로 그려서 이거를 복사를 하는 거죠. 선택 복사해서 여기가 지금 1번으로 되어 있는데 1번으로 해놓으면 이거를 읽어 드릴 거거든요. 네, 똑같이 두 개가 다 1번을 읽어 드릴 거예요. 한번 볼까요? 자, 409로 도면을 읽었을 때 똑같이 1번으로만 읽어드리거든요. 그런데 여기를 2번으로 바꾸는 거죠. 문자 311 해서 이게 1로 되어 있는 거를 여기를 2로 바꾸면 다 면적, 둘레, 단변, 장변 다 2번으로 바뀌어요. 그럼 2번 레이어 값을 불러드리라는 거죠. 409 클릭 클릭 엔터. 이거는 1번 레이어 값, 이거는 2번 레이어 값을 읽어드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많아도 상관이 없어요. 레이어만 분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게 이제 똑같이 F1이 4개예요. F1이 4개니까 이게 F1 하나의 값을 지금 산출을 한 거거든요. 자, 변수들이 다 준비가 됐어요. 다시 409로 클릭 클릭 엔터하고 산출이 다 된 거죠. 그런데 여기도 역시 규격을 볼게요. 2715, 그 다음에 22, 423, 네. 자, 이것도 QA 445로 물량 집계해 봅니다. 네. 근데 이게 지금 하나의 물량이거든요. 네, 하나의 물량인데 이게 4개면 그냥 간단하게 이거 이렇게 4개 복사해서 우리 쓰기로 해요. 네. 자, 이렇게 하면 4개의 물량 QA 445 4개의 물량이 집계가 됐습니다. 자, 그럼 매트 기초 물량, 그 다음에 F1의 물량 산출했는데 이거를 그냥 기초에 들어가는 물량, 매트든 F1이든 한꺼번에 집계를 해보고 싶으면 QA 445 엔터 같이 읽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캐드 산출의 매력은 내가 원하는 만큼, 긁는 만큼 물량 산출을 하고 집계를 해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네, 요거는 매트 쪽만, 근데 요거는 매트하고 F1의 물량을 합하니까 물량이 늘어난 거죠. 자, 이렇게 만들어진 표를 가지고 QA0 엔터를 하고 클릭 클릭 엔터를 하면 엑셀로 보낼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기초 이렇게 적고 이제 여기 뭐 이제 기둥, 보 이런 식으로 하면 이게 하나의 자체의 어떤 서류가 되는 거죠. 엑셀 서류가 돼서 이 자체를 이용하셔도 되고 또는 뭐 사용하시는 양식이 있으면 거기에다가 물량 적어 넣어서 네, 어떤 양식이든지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엑셀로도 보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 솔산출을 만약에 집계를 원하시면 이제 여기 그 제가 새 공사 파일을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구조자원 여기 기초 물량 산출 캐드에다 한 거를 여기 엑셀로 불러오고 싶어요. 그럼 캐드에서 캐드 코드 산출 물량과 물량 읽으면 네, 여기에 레미콘 거푸집 철근 물량이 딱 수량과 산식이 솔산출로 넘어오는 거죠. 그럼 여기서도 이제 기초, 그다음 뭐 기둥, 보 쭉쭉쭉쭉 산출해서 뭐 집계표 만들고 내역서 만들고 여러 가지 양식을 다 만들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구조는 그냥 다른 생각하지 마시고 이 방식대로 네, 공부를 하시면 네, 도움이 될 거로 생각을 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